오늘 뭐 먹을까요? 마라탕 시켜 먹을까요? 1인분 시켜서 먹어보겠습니다. 1인분 10,000원이네요. 고기 추가. 매운맛 선택. 4단계? 4단계 먹을게요. 매운맛, <coughs> 얼얼한 맛. 소스는 추가하지 않을게요. 왜냐면 제가 준비했어요. 와, 꿔바로 하나 시켜야지. 짠! 짠! 배달이 왔습니다. 미니 탕수육이요. 두부? 버섯? 버섯 많다. 콩나물? 당면? 고기 제가 추가했어요. 아, 옥수수면, 건두부, 푸주, 팽이버섯. <laughs> 오, 떡, 치즈떡. <coughs> 매워. 한 입만 먹었는데 매워. 제가 먹는 방법 보여드리겠습니다. 제가 소스 가져왔거든요. 짠! 땅콩 소스요. 네. 말이 너무 많아. 역시 땅콩 소스 많이 넣어야 맛있어. 그럼 맛이 나와요. 다음에 식초. 설탕. 아, 완전 맛있다. 그 땅콩 소스가 진짜 주문할 때 추가 사항 있으면 체크하세요. 추가해서 넣어요. 맛있어요. 땅콩, 식초, 설탕. <laughs>